이제 번개싸기 시작이다.
드디어.
흑인님이 다시 먹방을 찍게 되었군요. 제가 프랭크를 하기 잘했습니다. 그 프랭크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지금 뭔가 찍기 전에 말이 왔는데 진짜 맛 없다고 하고 어, 한 번 더 먹어. 어디 나도 한번 먹어볼게. 냄새부터 이상하네. 야, 야, 은기야, 빨리 먹방 찍어야 돼. 저거 다 먹어야 돼.
안 돼요!
은기야,
이만 여기에서 종료하도록 하죠.
빨리 찍어. 빨리 가, 빨리 가야지, 은기야. 은기야.
다음 시간에 계속.
하여튼 무슨 맛이길래? 나도 한번. 우리는 개똥같이 잔인한 맛이야.
고민이니, 고민이니,
고민이. 야야, 그. 응?
고민이님 살아 움직이고 있어요.
내가 느낀 맛이 이 맛이구나.
안 돼요. 다음 시간에 계속.